아이씨, 비싸게 구네.
자, 마라톤 대회 출전하기 위해서 매주 일요일마다 달리기를 하기로 했다. 첫 번째 일요일에 5km를 달렸다. 달릴 거리를 매주 일주일 전보다 10%씩 늘려나갈 계획이다.
또 안 시켰다. 아, 못하겠어.
알겠어.
달릴 거리 총합이 처음으로 200km 이상이 되는 날은 몇 번째? 이건 쉽네. 맨 처음엔 5.
네.
그 다음은 5에서 10km 늘리겠다 그랬지?
두 번을 풀었어.
1 플러스 10.
일부러.
아, 10분, 10분의 1.
1 플러스 100분의 10. 그지?
네.
요거 한 번 곱한 이게 그 다음.
뷰티풀 로드를 한다고?
그럼 그 다음에 여기서 10% 더 늘리겠다며.
네.
그럼 요걸 한 번 더 곱하라고. 제곱.
100분의 20?
어? 뭔 100분의 20이야. 이게 이거 제곱이라고.
시그마
10%씩 늘려나간다라는 게 비율로 늘려나간다는 뜻이거든.
이거는 1조 1 2분의 1로 그거야.
네.
비율로 늘려나가는 건 곱하기야. 더하기가 아니야. 알았지? 그러니까 등비수열 합공식으로 때릴게. 첫 항은 5인 거고 공비는 이 계산하면 1.1이잖아.
여기다가
그지?
2분의 1 곱하고
네.
응.
첫 항 공비는 1.1.
연관은 하죠, 연관.
합이 200 이상 되는 거 찾으라 그랬지. 항수 몇 개인지 모르겠으니까 n으로 치고 됐지.
네.
김시우 멀쩡해.
1.1 빼기 1분의 5, 1.1의
음.
2분의 1 또 곱해?
n제곱 마이너스 1이 200보다 커졌어요.
여기도 2분의 1 양변에.
이렇게 풀으라고.
기억이 안 나.
네.
이해됨? 나머지가 이제 로그들을 막 쓸 거야.
2분의 3이다.
알았지?
왜?
해볼게.
이거 해가지고
이거는 뭐야?
0.
빼면은 2다.
0.1인데 0.1은 10분의 1이잖아. 그러니까 위로 가면 50 이렇게 하면 되고.
그러니까 왜 2분의 3인데 얘네가?
음.
그치? 네, 양변 50 나누면
왜 2분의 3 곱하는데?
4.
어?
4 되고, 됐지?
왜 2분의 3 곱하는데? 설명을 해줘야지.
그럼 네가 이제 넘어가면 5 되고, 됐지?
이거 하면은 없어지잖아.
음.
응,
1.1의
하면은 AN 남지.
응,
n제곱은 5보다 크거나 같은 건 언제예요?
그럼 이거 그거에 하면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 2분의 3 BN이지.
를 묻는 문제인데 로그 씌워 그냥. 알았지? 어차피 로그 씌우는 거 말고는 할 게 없어.
응,
이거 하면 뭐야? 얘는 2분의 15잖아.
알았지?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이거 어떻게 풀지? 그냥 로그 씌워 그냥.
아래 하면은 마이너스
네.
상용 로그.
2분의 3 BN이고
응.
됐지?
마이너스
네.
로그 5가 1- 로그 2였던 거 기억나지?
마이너스 플러스, 아, 기억 안 난다.
이게 식을 외우고 있니?
아니, 마이너스 6인데 이거 왜 6이야?
로그 2분의 12, 2분의 12 5잖아.
아니, 2분의 3을 여기다 왜
아,
그치?
곱하는 건데?
맞다.
네, 그래서 1- 로그 2로
이거 똑같이 만들어.
음,
계산하면 돼.
네.
계산한 거 까먹었었는데.
별거 없지? 이거는 뭐야? N
왜?
아, 마이너스 플러스다.
곱하기 로그 1.1 됐지?
빨리 알려줘.
아, 맞다.
크거나 같다? 1- 로그 2 됐지?
GN은 2분의
네.
아마 로그 5가 없었을 거야.
마이너스 6이다.
그래서 로그 2로 계산하는
응.
음.
거고. 그러니까 여기가 1-0.3010
어렵다.
끝이야?
크거나 같다?
이런 B 없어지네. 나 어떻게 풀었는지 모르겠다.
로그 1.1은 여기 나와 있잖아.
뭐해?
0.0414
네.
원래 B가 있어야 되는데.
0414 n 됐지?
B가 없잖아.
네.
양변에 만 곱해 놓으면은 이건 만 빼기 3010이니까 6990 그지?
빼는 거니까 플러스 되는 거 아니야? 빼는 거잖아. 여기까지 다 해서 2기호가 나온 거야?
아, 맞네. 빼서 빼야 되네.
414n 뭐 414 나누면 되는데
뭐하냐?
빼면은 이러면 안 되는데.
계산 알아서 해보고.
네.
아,
할 수 있지?
아, 맞다 맞다.
뭔데?
할만하지?
AN하고 플러스 하니까
아니요.
할만하잖아. 다시 풀어봐.
3은 3bn.
숫자가 너무 별로.
플러스 되니까 2분의 6.